전 어린 시절부터 참 다사다난한 일을 겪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20대 시절에 저는 또래들보다 더 심적으로 연약하고 미성숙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후회를 할 만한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 너무 순진하게 사람을 믿었던 거죠. 결국 그 한 번의 선택으로 인해 제 인생이 많이 굽어진 길을 걷게 됐네요. 지금은 평탄한 삶을 살고 있지만 말이죠. 제가 또다시 이야기를 꺼내게 될 일이 생길지 모르겠습니다만 우선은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짧게 제 과거 일을 설명하고 잊고 지내려고 해요. 안 좋은 기억 가지고 있어봤자 저에게 좋을 게 없을 테니까요. 그럼 저에게 있었던 일들에 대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어렸을 적 저는 다정하셨던 부모님께 사랑을 듬뿍 받으며 행복한 가정에서 자라왔습니다. 외동딸로서 부모님은 제게 각별하셨고 넉넉하진 않아도 모자람 없는 가정 형편에 열심히 사시는 부모님 덕분에 저는 별 걱정 없는 유년 시절을 보낼 수 있었어요. 하지만 그런 행복은 한순간의 사고로 산산이 깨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제가 교복을 입고 학교를 다니던 어느 날, 저 없이 차를 타고 지방으로 다녀오시던 부모님께서 갑자기 예상치 못한 사고를 당하시게 됐거든요. 차가 형체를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처참한 사고로 인해 부모님께서 겨우 목숨만 구하셨고, 그렇게 하루아침에 두 분 모두 병원 신세를 져야 했습니다. 부모님께서는 몇 차례 큰 수술을 받으셨지만 안타깝게도 아빠는 결국 몸을 회복하지 못하시고 돌아가시고 마셨어요. 다행히 엄마는 깨어나셨지만 그 후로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하시고 병원 생활을 하시며 병원에서만 지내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빠를 가슴에 묻고 떠나보낼 마음의 여력도 없이 어린 나이부터 아프신 엄마를 간병하며 집안의 가장이 돼야 했습니다. 아직은 제 앞가림도 하기 어려운 나이에 가장 노릇을 해야 하는 게 막막했지만 다행히도 주변 친척분들께서 안타까운 저희 집 상황을 아시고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셔서 겨우 버틸 수 있었어요. 하지만 한 달에도 수백만 원씩 깨지는 병원비와 간병비로 인해 저희 집 상황은 점점 안 좋아질 수밖에 없었죠. 더 이상 재산이라고 할 만한 것도 없었고 성인이 돼 제가 일을 하고 있었지만 버는 대로 족족 나가는 탓에 형편이 말도 안 되게 어려웠어요. 그래서 저는 제 또래 아이들처럼 연애와 청춘을 즐기는 모든 것들을 즐길 수가 없었습니다.
예전에는 꿈도 있었고 대학에 진학해서 하고 싶은 것도 많았지만 이제는 제가 못하는 대학 생활을 하는 다른 친구들을 멀리서 부러워하는 것이 전부였어요. 그렇게 저는 제 삶을 포기하고 아픈 엄마를 돌보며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던 중 엄마가 계신 병원에 찾아온 자원봉사자들 중에 제게 관심을 보이는 사람이 있었어요. 저와 비슷해 보이는 나이였지만 저와 달리 대학생인 남자는 왜인지 모르게 제게 정성스럽고 적극적인 관심을 표현하더라고요. 오랜 간병 생활로 제대로 인간관계를 맺지 못했던 제게는 누군가의 관심이 낯설면서도 기분 좋은 일이었지만 아픈 엄마를 돌보며 생계까지 꾸려야 했던 저에게는 연애가 사치라고 생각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게 다가오는 그 사람을 애써 거절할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현준 씨는 쉽게 물러서지 않더라고요. 제가 자기를 싫어하는 게 아니라 상황 때문에 밀어내는 걸 알고는 제 사정을 이해해 주면서까지 다가와 줬죠. 그런 현준 씨 덕분에 조금씩 마음을 열어가게 됐고 저희는 결국 연인 사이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처음으로 연애를 시작하게 된 저는 현준 씨 덕분에 그동안 하지 못하고 누리지 못한 것들을 누리며 보통의 행복을 알아가게 됐어요. 모든 처음이라 이 낯선 행복을 느끼는 저를 보며 현준 씨는 안쓰러워하곤 그만큼 챙겨주고 누리게 해주고 싶어 했습니다. 미애야, 우리 여행 가자고 했던 거 생각해봤어? 그게 사실 아무래도 난 엄마 때문에 일정이 안 될 것 같아. 미안해. 어머님께서도 네가 맨날 자신 옆에서 있는 것보단 놀러도 다니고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보통의 또래들처럼 지내길 바라실 거야. 그리고 며칠 되지도 않는데 무슨 일 있겠어? 정 걱정되면 내가 간병인 분 구해볼게. 그분들이 너보다 더 전문가인 건 알지? 그러니까 이번엔 거절하지 말고 나랑 여행 다녀오자. 나 때문에 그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돼. 간병인 돈이 얼만데. 그러지 말고 그냥 우리 다음에 다녀오자. 아니면 1박 2일로 가까운 곳을 가던가. 돈 걱정은 하지 말라니까. 우리가 보통 사이도 아닌데 내가 너 위해서 그 정도도 못 해주겠어? 그리고 방금 말한 것처럼 네가 행복해야 어머님도 행복해 하시지. 그러니까 이번에는 내가 하자는 대로 해. 부잣집 아들이었던 남자친구는 엄마 간병 때문에 고생하는 저를 물심양면으로 도와줬습니다. 부모님이 그렇게 되시고 난 뒤로는 여행 한번 가본 적 없다는 제 말에 대신 간병인까지 붙여주며 저를 여행에 데려가기도 했고, 제가 생계로 어려워하는 것을 알고 대신 생활비를 보태주기도 하며 여러 가지 신경을 써줬어요.
그런 남자친구의 도움이 분명 고맙긴 했지만 일방적으로 받다 보니 미안한 마음이 있을 수밖에 없었죠. 저는 남자친구와 달리 돈도 없고 여력도 없었는데 사랑 말고는 줄 게 없던 저로서는 일방적인 배려가 부담스러운 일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해줄 게 없어도 아무 상관없다며 개의치 않아 하는 남자친구의 말에 저도 받는 것에 익숙해지게 됐고 덕분에 저도 조금은 숨통이 트이고 여유가 생기는 듯 했어요. 그리고 제가 행복해야 저희 엄마도 행복할 거라는 현준 씨의 말처럼 엄마 역시 제가 보통 또래처럼 지내게 되는 것을 보고 무척 좋아하셨죠. 그렇게 예쁜 만남을 이어오던 저희 사이에 어느 날 갑작스러운 문제가 생기고 말았습니다. 한 번의 실수로 아이가 찾아오게 됐거든요. 생각지도 못한 일에 저는 너무 놀라고 당황스러웠어요. 아직은 너무 어리고 결혼도 하기 전인데 임신 소식을 알게 되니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저 혼자 고민만 하다가 겨우 어렵게 남자친구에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런데 힘들게 꺼낸 이야기에 현준 씨가 갑자기 짜증을 내더라고요. 여태 연애하며 늘 좋은 모습만 봐왔던지라 처음 보게 된 그 모습에 저는 너무 놀라고 당황했지만 다행히도 남자친구는 이내 제게 미안해하며 저를 달래줬고 저와 아이를 책임지겠다며 결혼하자고 말했습니다. 그때는 나도 너무 당황하고 놀라서 그랬던 거야. 진심은 아니었어. 그렇다고 내가 미애 너를 설마 모른 척 하겠어? 내가 그동안 미애 너한테 얼마나 잘했는지 알잖아. 우리 결혼하자. 저를 책임지겠다는 남자친구의 말에 안심이 되면서도 양가 집안 형편이 너무 차이나는 상황이 부담되고 걱정되기도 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런 저의 걱정처럼 처음 뵙게 된 시어머니께서는 저를 무척이나 못마땅해 하시더라고요. 학교는 고등학교까지밖에 못 나왔고 집에 돈은 없고 어머니는 아프다고? 그런데 그 와중에 혼전 임신해서 결혼하겠다니 너도 참 대단한 인물이구나. 초면에 저를 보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순간 제가 결혼을 위해서 남자친구를 꼬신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그 정도로 어머니께서는 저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으셨고 대놓고 무시하는 티가 팍팍 나셨지만 다행히도 뱃속의 아이와 현준 씨의 설득으로 저희는 반대 없는 결혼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임신 중이었던 제 상황 탓에 결혼식은 올릴 수 없었죠. 비록 결혼식은 하진 못했지만 드디어 남편과 부부의 연을 맺게 된 저는 그 후로 시댁으로 들어가 신혼살림을 꾸리게 됐습니다.
저를 못마땅해 하시는 시어머니 밑에서 시댁살이를 하는 것이 내키는 일은 아니었지만 그때 제 상황에선 다른 방법은 없었어요. 그나마 어머니께서 저를 받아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하게 생각해야 할 일이었죠. 그래도 부잣집 며느리로 들어간 덕분에 엄마의 치료비며 경제적인 문제가 모두 해결될 수 있었고요. 하지만 저는 그 대가로 시어머니의 혹독한 시집살이를 군말 없이 견뎌야만 했습니다. 처음부터 제가 싫으셨던 시어머니는 저희를 결혼시키신 이후로도 제게 마음을 열지 않으셨어요. 그래도 이제 제가 며느리고 저희 부모님이 사돈인데도 불구하고 존중이나 배려 없이 악담을 하곤 하셨죠. 난 너희 집 같은 일이 TV 드라마에서나 벌어지는 일이라고 생각했어. 아버지라는 사람은 일찍 죽고 어머니는 아파서 드러누워 있는 게 있을 수나 있는 일인가 싶었거든. 너도 참 구질구질한 인생 잘 버텼구나. 그래서 도끼가 있는 건가? 남들은 넘보지 못할 나무를 넘봐서 기어이 우리 집에 들어온 걸 보면, 에휴, 그놈의 임신만 아니었다면 내가 너 같은 며느리를 들일 일은 없었을 텐데. 어쩌다 우리 집에 너 같은 애가 들어왔나 모르겠다. 우리 아들이 네가 어디가 좋다고 그랬을까? 제대로 뭘 배우기나 했으면 또 몰라. 겨우 고졸에 대학 문턱도 안 밟아본 네가 우리 아들을 만나는 게 가당한 일이라고는 생각이 들지 않네. 죄송해요, 어머님. 그래도 앞으로 제가 잘할 테니까 조금만 지켜봐 주세요. 널 지켜보고 있으라고? 왜? 뭐 그러면 내가 널 예뻐하기라도 할 것 같아? 너는 참 욕심도 많다. 이 집에 살게 해준 것만 해도 감지덕지 해야지. 어디 인정을 받으려고 들어? 내가 아무리 너를 예뻐해 보려고 이해해 보려고 노력해도 도저히 그럴 수가 없지. 집안 형편이며 학력이며 어디 내놔도 부족한 너를 내가 대체 뭘 보고 예뻐하겠니? 내가 너를 받아주고 결혼시킨 것만으로도 고마워해야 하는 거야. 나 정도 되니까 그래도 결혼시켰지. 다른 집이었다면 애떼라고 하고 쫓겨났어. 그러니까 너는 앞으로도 그냥 늘 내가 죄인입니다 생각하고 납작 엎드려서 지내라는 말이야. 내 말 알아듣겠어? 시모는 저를 볼 때마다 그런 악담을 망설임 없이 하곤 했습니다. 가난한 친정에 아프신 어머니, 간병하느라 배우지 못한 짧은 제 학력까지 모두 비하하고 무시하곤 하셨죠.
아우, 정말 하는 짓 좀 봐라. 하여간에 뭐 하나 시켜놓으면 마음에 들게 하는 법이 없어. 너는 너희 집에서 그렇게 배웠어? 아, 너는 배울 만한 친정도 없지? 그러게, 이래서 배운 것 없는 것들을 들이면 안 되는 건데. 이건 뭐 내가 처음부터 다 가르쳐야 하는 상황인데 얘가 못 배워먹어서 말귀도 어두우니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 너는 내가 불쌍하지도 않냐? 너 같은 걸 며느리라고 들여서 이렇게 속 답답하게 살아야 하는 내가 불쌍하지 않냔 말이야. 남들은 잘난 며느리 들여서 이래저래 호강하고 산다는데 나는 전생에 무슨 업을 쌓았길래 이런 모자란 년을 들였는지 내 인생이 불쌍하다 불쌍해. 시모는 무슨 말을 해야 제가 비참할지 잘 알고 일부러 그러는 듯 매번 다른 말로 저를 비참하게 만들었습니다. 시모에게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속으로 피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죠. 내가 뭘 그리 잘못해서 사람만도 못한 취급을 받아야 하나 하루에도 몇 번씩 속이 찢어지는 기분이었어요. 하지만 그런 말을 들으면서도 가장 속이 상했던 건 그 말들을 듣고 무시당하면서도 차마 대꾸도 하지 못하고 수긍해야만 하는 제 사정이었습니다. 가진 것 없이 잘난 것 하나 없는 게 사실이었으니 제가 무슨 대꾸를 할 수 있었겠어요. 하지만 그래도 저는 남편과 결혼한 것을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시모의 시집살이와 모욕에 시달리며 너무 힘들었지만 그래도 남편이 곁에서 저를 다독여주고 위로해줘서 제가 견딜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시모가 아무리 괴롭힌다고 해도 저희 아이와 남편만 있으면 다 괜찮을 거라 생각했죠. 그런데 힘이 돼주던 남편마저 외도를 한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어쩐지 외도를 알아차리기 전부터 남편이 저에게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다고 생각해 의아해하고 있었는데 말이죠. 이곳 사연 채널에 외도를 한 남편들은 어떻게든 외도의 흔적을 숨기려고 하던데 제 남편은 그런 노력조차 하지 않았어요. 휴대폰 비밀번호도 바꾸지 않았고 외도를 하고 있는 여자의 연락을 숨기지도 않았죠. 남편은 제가 외도를 알아차렸다고 했을 때도 별 대수롭지 않다는 태도로 저에게 오히려 반문했습니다. 당신 이 여자와 한 대화 내용에 대해서 해명 좀 해봐. 당신 나 몰래 여자 만나고 있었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당신 옆에 나 혼자라면 모르겠지만 우리 나은이까지 있는 상황에 어떻게 바람을 필 생각을 해?
거기다 내가 의지할 사람이라곤 이 집안에서 당신밖에 없다는 걸 알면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아이, 깜짝이야. 아, 너는 왜 남의 휴대폰을 네 마음대로 보고 있어? 아무리 부부라고 하지만 최소한의 프라이버시는 지켜줘야 하는 거 아니야? 아, 그래서 뭐 어쩌자는 건데? 뭐 이혼이라도 하고 싶어? 아니면 뭐 지금 만나고 있는 애랑 헤어지라고? 뭐? 당신 갑자기 왜 이래? 그런 말보다 미안하다, 잘못했다 이런 말이 먼저 나와야 하는 거 아니야? 별로 안 미안하니까 그러지. 아, 난 솔직히 네가 내가 바람피고 있는 걸 진작에 알고 있는 줄 알았어. 알고도 우리 집에서 받는 게 있으니까 묵인한다고 생각했지. 아니, 더 솔직하게 말하면 결혼하게 됐을 때부터 내가 무엇을 하든 넌 가만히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 이 결혼에서 가장 이득 보는 사람이 누구야? 바로 너잖아. 힘들게 돈 벌 필요 없어. 비싸고 좋은 거 먹고 놀고 누려. 장모님 간병 걱정할 필요 없어진 게 나랑 결혼하면서 싹 다 없어진 거잖아. 그래서 난 내가 무슨 짓을 벌여도 네가 입 다물고 지금 얻게 된 위치 지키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 그런데 아니었나 봐? 아, 그럼 나도 좀 곤란해지는데. 내가 준 거에 비해서 받는 게 너무 없으니 내가 너무 손해보는 결혼인 거잖아. 어떻게 이혼할까? 장모님 치료하는 데 드는 돈, 너 다시 자리 잡는 시간과 비용, 거기다 어린 나은이까지 데리고 나가서 혼자 키울 자신 있겠어? 그럴 자신 없잖아. 네가 무슨 능력이 있고 도와줄 집안이 어딨다고. 그러니까 그냥 알면서 모른 척 넘어가. 아, 그렇다고 내가 365일 바람 피우고 있겠냐? 다른 여자 지겨워지면 널 찾겠지. 왜 그 조강지처가 제일이라는 말도 있잖아. 그 말에 희망 품고 지내. 아, 괜히 난리 피워서 이혼하고 후회하지 말고. 남편의 저에 대한 사랑의 유효기간은 너무나도 짧았습니다. 연애 때와 정반대의 모습을 보인 남편을 보며 제가 사기 결혼을 당했다는 걸 알게 됐죠. 그런데 화조차 낼 수가 없었어요. 목구멍까지 쌍욕들이 올라와 있었지만 남편이 먼저 꺼낸 엄마의 치료비와 홀로 나은이를 키워가야 할 미래가 그려졌기 때문에 차마 뱉질 못했죠. 결혼을 하기 전까지 제대로 된 직장 하나 없었고 엄마의 병원비로 인해 돈을 벌어도 통장의 잔고는 항시 바닥이었기 때문에 남편과 이혼을 하고 나서 제가 짊어져야 할 것들이 눈앞을 스쳤습니다.
현실적으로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물론 예전처럼 아르바이트로 생계를 꾸려가면 한 달 한 달 살아가는 건 문제가 없겠지만 예전과 달리 전 혼자가 아니었고 아직 엄마의 손길이 필요한 나은이로 인해 마땅한 일자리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다고 남편이 매일 밤 다른 여자의 흔적을 묻혀오는 모습을 알고 있으면서도 아무렇지 않게 지낸다는 것도 참기 힘들었죠. 그래서 시모에게 이번 일을 전달하기로 했어요. 큰 기대는 하지 않았지만 자존심과 사람들의 시선을 중요시하는 시모라면 아들의 잘못된 행동을 제지하지 않을까 싶었죠. 그런데 자식이 아무리 말도 안 되는 짓을 하더라도 팔은 안으로 굽게 되어 있는 건지 시모는 제가 하는 말을 듣고도 비웃었고 되려 저를 조롱하는 말을 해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너는 현준이가 하는 말을 그냥 듣고만 있었어? 명색이 현준이 와이프라는 아이가 어떻게 너는 없다 없다 하지만 자존심마저 없니? 하기야 너희들 같은 사람들이 어릴 때부터 부모들이 고개 숙이는 모습만 보고 자랐으니 자존심이 얼마나 중요한지 배울 표본이라도 있었겠냐. 그래서 나한테 말하는 의도가 뭐니? 뭐 나보고 현준이 여자 만나지 말라고 말이라도 해달라고? 뭐 그거야? 어머님, 아무리 제가 못마땅하다고 하셔도 현준 씨가 하는 행동 가만히 놔둘 일은 아니잖아요. 잘못된 행동이잖아요. 가정이 있는 사람이, 그것도 아이까지 있는 사람이 당당하게 외도를 한다는 게 말이나 돼요? 길을 가다 아무나 잡고 말해도 다들 현준 씨한테 손가락질하죠. 어머님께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자존심하고 체면과 관련된 일인데 가만히 지켜보고만 계실 거예요? 어머님께서 현준 씨에게 뭐라고 따끔하게 말씀을 해주셔야 하는 거죠. 너 내 앞에서는 청산유수같이 줄줄 잘도 말한다? 지금 하는 말 현준이 앞에서도 하지 그랬니? 왜? 현준이가 네 엄마 치료비 끊겠다고 해서? 이혼하면 혼자 살아갈 용기가 없어서? 그래서 나한테 쪼르르 달려와서 내 아들 혼내라고 꼬자질하는 거야? 그러게 네가 잘하지 그랬냐? 남자는 여자하기 나름이라고 하던데 네가 얼마나 못났으면 결혼하고 몇 년이나 됐다고 걔가 다른 여자를 만나? 네가 내 성에 반의 반이라도 찼으면 내가 내 며느리라고 생각하고 현준이한테 뭐라 하겠지만 난 널 내 며느리로 생각하지 않어. 그래서 딱히 현준이에게 할 말이 없구나. 현준이한테 너 같은 애 버리고 이혼하라는 말은 해줄 순 있겠지만 그리고 어차피 선택권은 너에게 있지 않니? 현준이가 그랬다면서 이혼하고 싶으면 이혼하자고. 정 못 견디겠으면 이혼을 해. 쥐뿔도 없는 너희 형편으로 네 엄마 죽어가는 모습 보고 싶으면 너한테 또 그럴 깜냥은 없지? 그러게 어디 오르지도 못할 나무에 오르려고 해. 모자지간에 입이라도 맞춘 건지 두 사람 모두 저의 집안 형편과 엄마의 치료비를 가지고 협박과 조롱을 일삼았어요. 두 사람에겐 양심과 죄책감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제 앞날이 명확하게 보이기 시작하더군요. 시모는 평생 저를 며느리로서 인정하지 않을 테고 남편은 가정을 등한시한 채 저와 나은이에게 절대 좋은 남편과 좋은 아빠가 되지 않을 거란 미래가 말이죠. 지금 올바른 선택을 하지 않으면 나중에 돼서 더 큰 후회를 할 것 같았습니다. 제 인생뿐만 아니라 나은이 인생까지 말이죠. 그래서 그 자리에서 남편과 이혼하겠다는 결심을 시모에게 전달했습니다. 아니요. 저 현준 씨와 이혼할 용기 있어요. 이혼할 겁니다. 이혼해서 어머님께도 현준 씨한테도 보여드릴게요. 두 분 없이도 얼마나 잘 먹고 잘 사는지. 오히려 어머님께서 그런 식으로 말씀해 주셔서 제가 결단을 내릴 수 있었네요. 이 집안이 얼마나 막돼먹은 집안인지 똑똑히 깨닫게 해주셔서 더 큰 후회하기 전에 제가 살 길 찾게 된 것 같습니다. 다른 뜻으로 어머님께 참 감사해요. 네가 이제 별수를 다 쓰는구나. 그렇게 하면 누가 겁이라도 먹을 줄 알고? 넌 어차피 그런 결정 절대로 못해. 왜냐고? 넌 혼자서 살아갈 용기가 없는 나이니까. 맘 같아선 현준이와 헤어지고 싶겠지. 근데 당장 눈앞에 네가 감당해야 되는 돈들이 보이지? 그리고 앞으로 너와 나은이 인생이 어떻게 될지도 뻔히 보일 테고. 그런데 네가 현준이와 이혼하겠다고? 아무리 홧김에 하는 소리라고 해도 제발 나중 일도 생각하고 말해라. 말이란 건 한 번 뱉으면 주워 담을 수가 없는 거야. 너처럼 순간 화를 못 참아서 말했다간 평생 후회할 일이 생긴다고. 멍청한 년. 그래, 네 마음대로 해봐라. 어차피 몇 시간도 안 돼서 잘못했다고 무릎 꿇고 있을 사람은 너일 텐데. 이제 할 말 끝났으면 좀 나가라. 바쁜 사람 잡아두지 말고. 그리고 네가 화난 건 화난 거고 집안일은 집안일이야. 혹여 네 자존심 세우겠다고 집안일에 소홀한 행동하면 알아서 해라. 너 알지? 네 엄마 치료비 결국엔 내 주머니에서 나오고 있다는 거.
시모는 제가 남편과 이혼하겠다는 말을 홧김에 하는 소리라고 생각하는 듯 보였습니다. 놀라거나 당황하는 모습 하나 없이 저를 비웃기만 했죠. 시모가 그런 모습을 보이든 말든 상관없었어요. 저에겐 더 중요한 일이 있어 그 일에 집중해야 됐으니까요. 이혼 소송을 할 때 필요한 증거를 모아야 했습니다. 남편의 외도 증거를 말이죠. 남편의 외도 증거를 모으는 건 너무 쉬운 일이었어요. 대놓고 외도를 하는데 그 증거를 못 모으면 그게 바보였죠. 다른 사람들은 남편의 외도 증거를 모으려고 하루 종일 남편 뒤를 쫓고 잠복까지 하면서 겨우겨우 증거를 모은다고 하던데, 저는 남편이 샤워할 때나 TV를 보고 있을 때 남편의 휴대폰을 열어 외도하는 여자와 나눈 대화 내용과 같이 찍은 사진들을 제 휴대폰으로 기록하기만 하면 됐죠. 그것 외에도 당당히 여러 여자와 만남을 가지고 있는 증거를 충분히 모으게 된 저는 남편에게 이혼 소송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소송을 시작하고 바로 친정엄마 집으로 나은이와 함께 몸을 피하게 됐죠. 그런데 소장이 날아가고 나서 보인 시모와 남편의 태도가 참 웃겼습니다. 정말 제가 이혼 소송을 청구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나 봐요. 깜짝 놀랐는지 휴대폰에 불이 나도록 전화를 하고 문자와 톡도 수십 통을 보냈죠. 그런데 처음 화를 내던 시모와 남편의 태도가 미묘하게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혼하는 건 문제가 없는데 그 방법이 문제가 된다는 거였죠. 이혼 소송을 취하하고 합의 이혼을 해달라고 부탁을 해왔어요. 짐승 새끼들도 은혜를 갚을 줄 안다고 하던데 너는 어떻게 우리한테 일절 설명도 없이 네 마음대로 이혼 소송을 하니? 지금까지 네 엄마가 치료받고 네가 편히 지낼 수 있었던 게 누구 덕분인데? 용건이 치료비 때문이라면 제가 시간이 걸리더라도